가수 토니 안의 어머니 이현숙 씨의 긴 인생 동안 그녀가 경험한 가장 큰 슬픔은 사랑하는 남편 안재현 씨를 비극적인 교통사고로 잃은 것입니다. 잔혹 사고가 일어났을 당시 토니는 죽음의 심각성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초등학생에 불과했지만 운명의 순간에 리 여사는 자신의 삶이 지금부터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고 느꼈습니다. 바뀌는 거죠. 이 여사는 나쁜 소식을 접한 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경찰관들이 그녀의 문을 두드리는 모습을 기억한다. 그들의 얼굴은 무거웠고 그들의 선언은 짧았지만 차갑게 이루어졌다. 그녀는 곧바로 울지 않았다. 마음이 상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충격이 너무 커서 반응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장례식이 끝난 후 일주일 내내 이 여사는 남편이 앉아서 식사하던 빈 테이블을 바라보며 눈 하나 깜빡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미소, 목소리, 사랑스러운 눈빛에 대한 기억이 그녀를 사로잡았습니다. 그 고통은 가슴 깊이 새겨진 듯했고 아무것도 그것을 완화시킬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 가장 큰 상처는 파트너를 잃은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없는 아들이 자라나는 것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토니가 혼자 놀고 있는 것을 볼 때마다 가족을 부양하지 못한 자신을 비난했습니다. 토니는 아버지에 대해 많은 것을 묻지 않았지만 그가 가끔 가족 사진을 조용히 바라보는 모습을 보고 그녀는 아들이 자신의 부재를 받아들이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고통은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녀는 가족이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다는 소식을 들을 때마다 자신의 세상 전체가 무너져 내리는 날을 떠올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토니에게 그녀의 눈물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아들을 위해 가장 강력한 지원군이 되겠다고 자신에게 약속했고, 토니가 삶의 부족함을 메우기 위해 모든 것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을 통해 이 여사는 강한 여성, 아무것도 이길 수 없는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이현숙 씨는 높은 학력도 없고 부유한 집안 출신도 아닌 평범한 여성이다. 하지만 그녀의 경력은 인내와 희생, 그리고 역경을 극복하는 능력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이 여사는 어렸을 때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다양한 직업을 가졌습니다. 그녀는 농장에서 일하며 쌀과 야채 수확을 도왔습니다. 전라도의 분비는 거리에서 물건을 판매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수년간의 힘든 노동으로 인해 그녀의 강한 의지와 놀라운 인내력이 형성되었습니다. 이 씨는 결혼 후 남편과 함께 서울로 이사한 뒤 작은 부품 공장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긴 하루 종일 일하고 적은 급여를 받았지만 그녀는 낙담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세상을 떠나자 그녀는 가족을 부양할 새로운 방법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그녀는 집 근처에 작은 식당을 열기로 결심했다. 요리하는 게 자신이 가장 잘하는 일이라고 믿었기 때문이기도 하고 토니를 돌보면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기도 했다. 이 부인의 레스토랑은 어려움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녀는 가게에 현대적인 장비를 갖추거나 직원을 고용할 돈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요리부터 서빙, 청소까지 모든 일을 혼자서 해냈습니다. 점차적으로 그녀의 뛰어난 요리 실력과 친절함 덕분에 그 작은 식당은 주변 지역 근로자들에게 친숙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에게 식사를 하러 올 뿐만 아니라 항상 가족처럼 따뜻한 느낌을 주는 그녀와 대화를 나누러 옵니다. 이 씨의 경력은 크게 성공한 것은 아니지만 그것은 끈기와 무에서 유를 창조해 좋은 삶을 만들어내는 능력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스스로 꾸려나갔을 뿐만 아니라 토니 안이 꿈을 이루고 유명한 K-팝 스타가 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이현숙의 업적을 이야기할 때 그녀가 아들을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가수 중 한 명으로 키웠다는 사실을 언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는 개인적인 업적일 뿐만 아니라 가족에 대한 그녀의 헌신과 무조건적인 사랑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리 부인은 토니를 신체적으로 성숙하게 키웠을 뿐만 아니라 그에게 인내심, 용기, 포기하지 않는 정신을 심어주었습니다. 게다가 그녀의 업적은 겸손한 출발에서 안정된 삶을 구축했다는 사실에도 있습니다. 손에는 손과 의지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던 여성이 작은 식당을 지역 사회에서 친숙한 장소로 바꾸었습니다. 그녀의 고객 중 다수는 단순히 식사를 하기 위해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가져다주는 따뜻함과 애정을 느끼기 위해 찾아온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업적은 그녀와 그녀의 아들 사이의 긴밀한 유대감입니다. 토니 안은 인터뷰에서 자신의 어머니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고 존경하는 사람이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어머니는 인생이 아무리 어렵더라도 믿고 최선을 다하면 극복할 수 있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라고 그는 한때 말했습니다. 이현숙 여사와 안재현 씨의 사랑 이야기는 아름다웠지만 짧았습니다. 이 여사가 20살이 조금 넘었을 때 만난 두 사람은 서로의 단순함과 성실함에 곧바로 매력을 느꼈습니다. 안 씨는 조용하고 근면한 사람으로 이 부인에게 항상 특별한 관심을 기울인다. 이 여사는 그의 인내심과 신뢰성에 매력을 느꼈습니다.
안 씨 가족은 당초 이 씨의 결혼에 반대했다. 이 씨가 아들에게 좋은 삶을 제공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반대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결혼했고 이는 사랑이 모든 장벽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들의 결혼 생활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작은 아파트에서 간단한 식사와 더 나은 미래를 꿈꾸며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관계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서로에 대한 지지와 존중입니다. 안 씨는 항상 이 부인이 원하는 것을 추구하도록 격려하셨고, 이 부인은 항상 안 씨 같은 남편을 만나서 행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한 시간은 길지 않았지만 그들의 사랑은 이 씨의 인생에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안 선생이 그녀의 남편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친구이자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동반자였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토니가 죽은 후 그녀는 결코 다시 결혼하지 않았다. 부분적으로는 누군가가 그의 자리를 대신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부분적으로는 토니를 키우는데 모든 관심을 쏟고 싶었기 때문이다. 토니 안은 이현숙의 외아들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모든 삶과 노력의 중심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토니는 수줍음이 많지만 총명한 소년이었고 어머니를 매우 사랑했습니다. 아버지를 잃은 후 그는 이 여사가 쉼 없이 살고 일하는데 가장 큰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그녀는 항상 토니가 그녀의 가장 어두운 시절을 밝혀준 유일한 빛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토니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과 공연에 대한 사랑을 보였습니다. 이 여사는 걱정하거나 낙담시키기보다는 아들의 열정을 진심으로 지지했습니다. 예술적 길이 어려움과 도전으로 가득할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요. 토니가 엔터테인먼트 업계에 진출하기로 결심했을 때 그녀는 그가 자신의 열정을 추구할 수 있도록 돈을 모으기 위해 자신의 적은 재산의 일부를 주저없이 팔았습니다. 그것은 단지 물질적인 희생만이 아니라 아들을 향한 무조건적인 사랑과 믿음이기도 했습니다. 토니 안이 그룹 AOT의 멤버가 되었을 때 그리고 큰 성공을 거두었고 이 여사는 그 어느 때보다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아들의 성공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토니에게 겸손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열심히 일하라고 자주 일깨워 주었습니다. 토니가 유명인이 된 후에도 그녀는 눈에 띄지 않고 아들에 대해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눈에 토니는 항상 그녀가 온 사랑을 담아 키운 사랑스러운 소년이었습니다.
이 부인과 토니의 관계는 모성애일 뿐만 아니라 친밀한 우정 관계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종종 직장에서의 어려움부터 일상생활 속의 작은 기쁨까지 모든 것을 서로 공유합니다. 토니는 종종 그의 어머니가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라고 말하며 오늘날의 그를 만들어준 그녀의 희생에 항상 감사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현숙 씨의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은 그녀를 항상 회복력과 연민의 상징으로 여겨왔습니다. 남편을 잃은 아픔을 극복하고 아이들을 키우는 모습을 지켜본 친척들은 그녀의 정신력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씨의 여동생은 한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여동생은 제가 본 어떤 여자와도 다릅니다. 가슴이 찢어지더라도 항상 아들을 위해 굳건히 서 있습니다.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 역시 이 여사가 슬픔을 다루는 방식에 대해 종종 존경심을 표현합니다. 그녀는 그 고통에 굴하지 않고 그 고통을 새로운 삶을 위한 동기로 바꾸었습니다. 그녀의 오랜 친구는 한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녀가 겪은 일을 겪어야 한다면 나는 그녀만큼 강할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어. 그녀는 어머니일 뿐만 아니라 여성이기도 했어. 위대한 여성. 토니 안 역시 여러 차례 공개적으로 어머니에 대한 고마움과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그는 어머니는 인생에서 많은 것을 잃었지만 제가 아무것도 부족하다고 느끼게 두지 않았어요. 저는 항상 그녀의 아들이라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라고 말하며 목이 메었습니다. 이현숙의 가장 중요한 점 중 하나는 주제를 바꿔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몇 가지 일을 여러분에게 공유하고 싶습니다. 질문은 이 문구가 무슨 뜻인가? 그렇다면 이 문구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렇다면 이 문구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행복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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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잘못을 저지르면 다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네 사람 모두 강한 의지를 가지고 태어났고 또 그들은 모두 의지 없이 태어났습니다. 말할 것이 너무 많고 말할 것이 너무 많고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내가 이 세상에서 당신에게 안겨준 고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직 살아있다는 게 믿겨지지 않아요. 제가 아직 살아있다는 게 믿겨지지 않아요. 진짜 사람이 되고 싶다면 토니 리처럼 되어야 해요. 하지만 저는 이런 일이, 하지만 저는 이런 일이,